우주는 하나뿐일까? 아니면 수많은 우주가 존재할까? 과학자들은 우리가 사는 이 우주 외에도 수많은 우주가 존재할 가능성을 제시했어요. 양자역학에 따르면 우리가 선택하는 순간마다 새로운 우주가 생성될지도 모른다고 해요. 어쩌면 다른 우주에는 나와 닮은 또 다른 내가 존재할 수도 있어요. 만약 우주가 무한하다면 모든 가능성이 실현되는 또 다른 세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. SF 영화에서도 다중우주 개념이 자주 등장하죠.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? 다중우주는 여러 가지 이론으로 설명됩니다. 우리는 거품 우주 속에 살고 있을지도 몰라요. 끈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11차원의 막 속에 존재할 수도 있어요. 어쩌면 블랙홀을 통해 다른 우주로 갈 수도 있어요. 양자세계에서는 모든 가능성이 공존하는 다중우주가 존재할지도 모릅니다. 어쩌면 또 다른 지구, 또 다른 역사가 존재하는 우주가 있을지도? 만약 우리가 다른 차원의 우주와 연결될 수 있다면? 과학자들은 여전히 다중우주 이론을 연구 중입니다. 과연 다중우주는 정말 존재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?